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마음이 따뜻한 남자 김대석 셰프입니다. 오늘 촬영할 영상은 잔멸치 볶음입니다. 먹으면 먹을수록 빠져드는 맛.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잔멸치 볶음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경동시장에서 한 박스 구입했는데 멸치가 촉촉하니 그냥 너무 좋네요, 이거요. 예, 3개 계량하니까 120g 나오네요. 예, 120g입니다. 이걸 이제 채반에 부어서 가루를 한번 이렇게 흔들어서 찌꺼기를 빼줘야 됩니다. 이렇게요. 예, 한번 이렇게 까베면은 부스러기가 다 나오거든요. 예, 보세요. 부스러기 나오잖아요. 이렇게 부스러기를 꼭 제거를 해 주셔야 됩니다. 먼저 청양고추 먼저 하나 썰어 보겠습니다. 예, 홍고추, 청양고추 다 썰었습니다. 예, 가스불 켜겠습니다. 가스불은 중불로 하면 됩니다. 중불. 식용유 한 스푼입니다. 예, 그리고 아까 멸치요. 예, 식용유 한 스푼이 적당하거든요. 식용유를 너무 많이 넣어도 느끼하고, 예, 식용유 한 스푼 해서 한 3분 정도 중불로 볶아주면 됩니다. 잔멸치는 어느 정도 바삭바삭하게 볶아줘야지 맛있습니다. 이거요. 자, 3분이 지났습니다. 1차 멸치 볶는 거 완료했습니다. 불을 끄고 식혀야 됩니다. 자, 이렇게 볶아준 걸 좀 식히고요. 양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설탕 한 스푼 13g입니다. 미림 2스푼 20g입니다. 한 스푼, 예, 2스푼, 간마늘 반 스푼 9g요. 예, 이렇게 해서 양념을 해서요. 여기는 절대 간장 같은 거 들어가면 안 됩니다. 예, 간장 들어가면 짜갖고, 예, 절대 안 됩니다. 이렇게 끓고 있을 때 멸치 아까 볶아 놓은 거요. 예, 이렇게 재빠르게 해줘야 되거든요. 예, 가스불은 중불로 해야 됩니다. 너무 강불로 하면 안 되거든요. 예, 이렇게 해서 바로 바로 해야 됩니다. 이거요. 예, 아까 청양고추, 홍고추 넣고요. 참기름 반 스푼 넣고요. 예, 이렇게 섞어주면 바로 끝나는 거예요, 이거요. 예, 이때 이제 불을 끄고요. 자, 색깔 좋죠. 이렇게 간장 안 넣고 하면은, 예, 짜지도 않고 멸치가 약간 짭조름하니까 최고 밑반찬입니다. 밥도둑 아닙니까 이거요. 예, 바로 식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빨리 식혀야 되거든요. 예, 그래야지 달라붙지 않고, 예, 먹을 때 좋습니다 이거요. 우리 매장에 밥도둑 완성이 되었습니다. 깨만 뿌리면 이제 완성입니다. 깨만 뿌리면요. 이야, 너무 맛있게 보이지 않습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보시면은요, 정말 가정에서 엄청 점수 많이 딸 거예요. 꼭 한번 해보세요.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